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을 알고 아버지의 일을 나의 일로 여기며 하나님의 비전을 흘려보내는 삶으로 드릴 때에 풍성한 열매가 항상 있는 증인의 삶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한 그리스도인이 자기의 지나온 삶을 발자국으로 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발자국을 돌아보니 험난하고 힘들었던 여정, 가파른 고갯길이나 정말 견딜 수 없는 외로움에 있을 때에는 한 사람의 발자국만 찍혀 있었고, 평지나 편안한 길에는 마치 나란히 걸었는 것처럼 두 사람의 발자국이 찍혀 있었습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예수님께 항의하듯이 묻습니다. 예수님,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왜 평지와 평안한 길에는 나와 이렇게 동행해 주시는 느낌이 있고, 거칠고 험난한 길에서는 내가 정말 힘들 때에는 저 혼자 걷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렇게 한 그리스도인이 예수님께 한탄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은 조용하게 그 그리스도인에게 설명하였습니다. 잘 들어봐라. 네가 만일 평안한 길이라 할지라도 나를 신뢰했다면, 이야, 잘 들어야 돼. 평안한 길이라 할지라도 나를 신뢰했더라면 아마 그 길의 발자국은 하나뿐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힘들고 험난한 길에만, 어려움이 있을 때만 나를 찾았고 나에게 기도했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그때마다 나는 너를 업고 다녔단다. 그리고 너도 알고 있지 않니? 험난한 길이 끝나면 너는 나를 멀리했지 않느냐. 그때마다 나는 네 곁에서 함께 걸을 수밖에 없단다.
네 옆에서 너와 함께 같이 걷고 싶었는데 네 옆에서 같이 걸을 수밖에 없었단다. 그래서 발자국이 두 개였던 거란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우리가 힘들 때만, 우리는 우리가 필요할 때만 선물 보따리를 달라는 식으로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복음과 함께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함께 생각하고 십자가와 부활 앞으로 나아가는 사순절 첫 번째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함께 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뒤에 삼 개월이 되던 날입니다. 다시 말하면 출애굽을 한 뒤에 오십 일이 되던 때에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인도하여 낸 하나님, 다시요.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다 라는 말씀에 우리는 주목하셔야 합니다. 인도하여 낸이라는 이 동사는 히필 완료형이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휘필 완료형. 여러분, 휘필 완료형 동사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해 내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요. 휘필 완료형 동사라는 뜻은 이미 모든 것을 완성해 놓으셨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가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의 힘으로 출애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성해 놓으시고 계획해 놓으시고 이 일을 진행하셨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이라는 것은 나 스스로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뜻이며, 구원은 모든 것을 완성해 놓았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구원의 출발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순전한 복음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래, 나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래, 맞아. 모든 것을 완성해 놓으셨구나. 이 진리를 발견하셔야 합니다. 다시요. 그래, 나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다. 평안할 때는 내가 하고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미련한 자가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 성령의 도움으로 살아가기를 결정하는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그래, 모든 것이 완성되어져 있구나. 이 진리를 발견하고 고백할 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참 어려운 것은 나 혼자 힘으로 살려고 하며 불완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 혼자 힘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내 방법, 내 습관, 내 경험으로 살려고 합니다.
불완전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힘으로 무엇을 해야 내일이 준비되어진다고 생각하는 이 불완전한 삶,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내일이 준비되지 않는 이 불완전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나 혼자 힘으로 살겠다는 뜻은 내가 주인 되어 살겠다는 뜻입니다. 불완전한 삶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은 내가 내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내가 주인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라고 십계명을 선언하면서 하나님 자신을 선언하신 그 이유는 너의 주인을 바꾸어라 이 뜻입니다. 너의 주인을 바꾸어라. 두 번째로 너의 삶, 미래는 우리 하나님께서 보장해 놓았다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인도하여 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계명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십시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선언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무엇 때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다는 뜻은 애굽의 그 문화에 익숙했을 것입니다. 다시요. 종으로 살아가는 그 문화가 익숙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애굽의 삶이 노예의 삶입니다. 노예의 삶은 어떻습니까? 노예는요, 주인의 명령이라면 어떤 수치 속에서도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야만 했습니다. 노예는 주인의 명령이라면 억울함을 당해서 그 억울함 속에도 불확실한 미래 속에 살아야만 했던 사람이 노예입니다. 자신의 생이 어떠, 언제 어, 어떻게 끝날지 모르는 삶이, 주권이 없는 삶이 노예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애굽의 삶은 내가 주인 되어서 자신의 힘으로 살던 때요. 애굽의 삶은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살던 때를 말합니다. 다시요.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뜻은 노예 때처럼 자신의 힘으로 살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살아보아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아라 라는 뜻은 노예 때처럼 너의 미래가 불확실한 미래처럼 생각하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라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내 힘으로 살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다른 신들을 내게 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복음과 함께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복음과 함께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복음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복음과 함께 살지 못하는 그 이유가 있다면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삶인데 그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느냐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해 보십시다. 시작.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두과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여호사밧이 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신뢰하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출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때 그 말씀이 주는 약속이 나에게 부어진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우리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신뢰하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말씀이 주는 약속이 있습니다. 너의 모든 죄와 저주가 깨끗하게 해결되어졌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첫 번째 약속은 내가 십자가와 부활을 신뢰함으로 얻어지는 이 첫 번째 약속은 그렇게 많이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이 약속의 말씀을 내가 굳게 믿고, 그래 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 그래 나 이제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거야. 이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면, 말씀에 복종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면 그 말씀이 주는 약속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확실하게 믿게 되므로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놀라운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면 말씀이 주는 우리의 약속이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 복을 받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뢰하는 자에게 주는 복이 무엇입니까? 역대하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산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본문에 뭐라고 설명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지자의 그 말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과 창을 들고 전쟁한 것이 아니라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일어났어요. 세일산 사람들을 먼저 쳐 죽이고 또 암몬과 모압이 서로서로 전쟁을 해서 진멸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뢰하는 자에게 주는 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냥 전쟁이 끝난다 이 상황이 아닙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복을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다. 시작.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중요합니다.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드리고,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드리고. 여러분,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그것을 가지고 가는데 며칠이 걸렸다고요? 사흘 동안 거두어 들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 여호와를 신뢰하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 불완전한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말씀을 믿을 때 말씀이 주는 약속을 내가 믿고 믿음의 걸음을 걷기 실행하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복음과 함께 한다는 뜻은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뜻입니다. 복음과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딱 신뢰하면 신뢰할 때 그 말씀이 주는 약속을 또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을 믿으면 내 안에 평안이 옵니다. 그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복음과 함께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 약속을 믿으면 약속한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쁘고 즐거울 때는 하나님 괜찮아요. 내가 주인 되어 살고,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다면 아직 우리는 불완전한 신뢰 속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드려서 풍성한 열매가 항상 있는 증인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